근데 한화까지 하니까 이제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. 그런데 한화가 하고 나니까 그러면 누가 고민을 할까요? 다 고민할 거예요. 삼성생명 고민하고 교보도 고민하고 나머지는 정말로 고민을 하겠죠. 즉 경쟁적으로 재판 분리가 가속화되니까. 안녕하십니까. 보험저널 발행인 대표 기자 겸업하고 있는 <laughs> 최덕상입니다. 최근에 판매자회사 또 판매 전문회사 재판 분리 이제 이런 기사가 많이 나오고 실제 실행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질문들이 굉장히 많고 왜 그러냐에 대해서 고민들을 하고 그걸 검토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정리를 좀 해보려고. 왜 그럴까? 보험사들이 왜 이렇게 자회사를 GA들을 그 부실 영업, 불량 영업에 악의 축처럼 이야기를 하다가 본인들이 왜 GA를 하려고 그럴까? 뭐 GA를 정화를 하겠다 뭐 이런 건 아닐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정리해 보면 일단은 갈수록 자산 운용이 영업보다 중요한, 신계약 영업보다 중요한 시기가 돼가고 있다고 봐요. 한화생명만 해도 한 자산이 한 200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그리고 아무리 작은 보험사도 자산이 한 30조, 40조는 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신계약 얼마를 하는 것보다 자산 운용에서 수익률을 1% 더 내는 게 더 중요하다, 또는 0.5를 더 내는 게 더 중요하다, 이런 시기가 온 거죠. 두 번째, 영업 이익이 안 좋습니다. 그리고 손익에 신계약량이 부담이 돼요. 요즘에는 이제 GA를 하다 보니까 비용 부담도 많고 또 선지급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영업이익이 거의 저희가 분석을 해봐도 거의 마이너스예요. 뭐 한두 개사 빼고는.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다 보니 전체 손익을 맞추기 위해서 우량한 부동산, 그 다음에 채권 이런 거를 좀 매각을 억지로 해가지고 전체 손익을 맞추는 형국이 돼가고 있어요. 그래서 이걸 떼내면 그걸 팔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회사는 손익구조가 더 좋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이제 비용 부담이 계속 늘어갑니다. 그래서 이제 고용보험이 확정이 되면 저게 비용 부담으로 보험사들은 크게 이제 와닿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를 떼내면 그건 자회사 부담이죠. 또 하나는 이제 고용보험이 강화돼서 이 사람들이 정규직 이슈, 그 다음에 노조 이슈가 들어 생기면 머리 아픈 거죠. 그 다음에 금소법이 이제 실시가 되면 또 과징금 보험사가 물어야 되고, 이런 규제의 문제 때문에 리스크가 굉장히 이제 커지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직영조직 성장의 한계를 이미 느낀 것 같아요. 직영조직이 지금까지 늘어나는 곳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저기 메리츠화재 정도? 특수한 케이스죠. 그래서 직영조직이 더 이상 성장을 하질 않고 계속 빠져나가는 거죠. 그러면 이걸 방어하려면 연착륙을 좀 시켜야 되는 거죠. 왜냐하면 밖으로 나간 이점을 가진 어떤 구조를 만들어줘야 되는 거죠.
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런 수동적인 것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자회사형 GA 모습을 갖춰가지고 경쟁을 해서 방어의 수준을 떠나서 다른 강점으로 GA하고 싸워서 늘리겠다는 생각을 조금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제판 분리가 이제 본인뿐만 아니고 사실은 한화가 한다는 건 되게 충격적이에요. 예? 설마 할까? 그렇게 큰 회사가? 미래에셋까지는 이해할 수 있어요. 한 3,000명 정도 되니까 그럴 수 있다. 그리고 미래에셋이 치중하는 게 이제 더 자산운용 쪽이고 뭐 그런 기 때문에 이건 아웃소싱 할 수 있다. 이런 생각을 한 거죠. 근데 한화까지 하니까 이제 너무 충격적인 거예요. 예? 그런데 한화가 하고 나니까 그러면 누가 고민을 할까요? 다 고민할 거예요. 삼성생명도 고민하고 교보도 고민하고 나머지는 정말로 고민을 하겠죠. 즉 경쟁적으로 제판 분리가 가속화되니까 이걸 검토를 안 하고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예요. 왜냐하면 경쟁의 판이 게임의 판이 딴 데로 가버린 거죠. 처음에는 직영끼리 경쟁하다가 갑자기 경쟁자가 한화가 없어져 버렸어. <laughs> 그럼 한화는 GA로 넣어야 할 건가 뭘로 넣을까 고민하는 거죠. 어? 그러면 이제 경쟁판이 딴 데로 갔으니까 그 판으로 딴 데로 가서 경쟁하려고 그럴 거예요. 그리고 늦게 가면 먼저 간 경쟁자가 그 판을 잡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마음이 급해진 거예요. 그래서 모든 보험사가 그걸 준비하고 검토하고 있을 거다. 그 다음에 이제 제판 분리가 가속화되면 이제 판매 전문회사의 길이 열릴 수 있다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. 항상 이야기했지만 판매 전문사를 가로막고 있는 거는 금융기관, 금융기관 뒷배경에 큰 보험사들이 못하게 하는 거죠. 왜냐? GA를 더 키워주는 꼴이 되니까. 근데 자기가 더 GA고 다 큰 GA잖아요. 지금 GA의 가장 큰 문제점은 법적 지위예요. 왜냐하면 GA 자체가 FP예요. 다 알고 있지만 얘를 안 바꿔준단 말이에요. 근데 만약에 판매 자회사로 바꿔서 법적 지위를 다른 준금융기관으로서 부여를 해준다면 아주 강력해지는 거죠. 또 하나는 가치를 받잖아요. A 플러스 현재 주가, 시총, valuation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사실은 본인들이 제대로 하면 가치가 또 하나 있다. 아까 한 개가 쪼개져 가지고 두 개가 될 수 있다. 보험사 한 개뿐이 없었는데 판매하는 회사가 또 생겼다. 금융지주 입장에서 보면 다른 상품까지 팔 수 있는 기회가 올 수가 있다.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. 특히 신한금융 플러스를 인수하는 걸 보면 아, 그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직영, 그 다음에 전속, 이걸 떠나서 뭔가를 해내면 큰 조직을 빨리 쉽게 만들 수도 있다. 그리고 이 큰 조직을 만드는 거에 본인의 큰 조직을 안심하고 보낼 수 있다. 이런 생각을 할 거라고 봐요. 그래서 단순히 이제 뭐 제판 분리 뭐 간단한 차원이 아니고 미래의 큰 시너지랄지 비전을 갖고 하지 않겠냐. 그리고 이게 이제 한 개, 두 개 큰 회사 가면 유행이 생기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플레이그라운드가 딴 데 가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저기서 큰 자리 또아리를 틀기 전에 나도 빨리 가서 해야겠다, 이런 급한 마음들을 계속 가속화시키지 않겠나 이렇게 싶어요. 그래서 내년에는 제판 분리, 판매 전문회사, 아마 이 두 가지가 화두가 될 거로 보여집니다. 그렇다면 현재 GA에서 이제 자리 잡고 대형 GA 역할을 하던 이런 GA들은 더 고민을 하겠죠. 왜냐? 또 다른 힘센 경쟁자가 출연을 하니까. 어쨌든 개봉 바쁩니다. 내년 변화 상황이 무척 기다려집니다. 감사합니다.